손질을 마친 갈비살은 한데 모아 급속 냉동을 시켜줍니다. 고기를 얇게 썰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양의 갈비를 손질해야 하다 보니 갈비살을 써는 일은 기계가 대신합니다. 손질을 마친 갈비는 포장 후 인근 식당으로 옮겨집니다. 어머니의 신념을 이어받아 오랜 세월 장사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식당의 규모도 커져갔습니다. 이제 떡갈비의 맛을 장식하는 양념을 만들 차례.
양념이 너무 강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양념으로만 대개 하는 것이 전통 양념입니다. 그래서 예, 대개 이제 그 여기 사과, 배, 양파, 마늘, 생강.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다시마 종류라든가 그래서 멸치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약재 부분 해가지고 분말.
떡갈비 양념의 기본은 간장.
양념 들어가 보면
직접 만든 조선 간장과 양조 간장을 비율에 맞춰 넣어줍니다. 담백한 맛과 단맛이 한데 어우러져 그 맛이 배가 됩니다. 그리고 고기의 연육작용을 돕는 배즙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혼합한 조미가루를 준비합니다.
뭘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다시, 다시마, 멸치, 후추, 한약재 몇 가지.
이거는 안 넣어요?
이거는 이제 소량 들어가는데 거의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왜 넣으셔요? 이거는?
습관적인 같은 게 저는 이제 습관적인 것도 지양하려고 그래요. 지금까지 쭉 해왔던 것 부분은. 그래서 보면은 옛날 방식 그대로 좀 고수하려고 하는데,
천연재료와 인공조미료가 첨가된 양념장은 별도의 숙성 과정이 필요합니다. 저온에서 이 주가량 숙성시켜야 더욱 깊은 맛을 낸다고 합니다. 고기에 양념을 잴 때도 이곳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씨 뿌리듯 양념장을 넣는 박규환 씨. 그리고 고기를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 보통 고기가 흥건히 젖을 정도로 양념에 재우는 방식과는 달라 보입니다.
어느 부분은 과하게 양념이 안 들어가 버리고 어느 부분은 과하게 양념이 들어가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숯불이듯이 해서 골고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겁니다.
양념을 조금씩 넣어 버무린 갈비살은 숙성 과정을 거친 후 또다시 양념에 재웁니다.
한꺼번에 저 염류 부분이 들어가게 버리게 되면은 이게 삼투압이 그 원리에서 이 자체가 고기가 가지고 있는 육즙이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육즙을 최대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육즙을 보존하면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세 차, 세 번에 걸쳐서 하는 거예요.
이제 떡갈비를 만드는 마지막 과정. 삼 차 양념을 끝낸 갈비살은 갈빗대 위에 얹어 모양을 빚어줍니다.
단 한 가지 과정만 소홀해도 달라지는 맛. 떡갈비는 오롯이 정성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주문과 동시에 구워내는 떡갈비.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골고루 구워내는 것 역시 기술이 필요합니다. 정성스레 준비한 떡갈비, 이제 손님상에 오를 차례입니다. 식당은 떡갈비를 먹기 위해 찾아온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부드러운 식감의 떡갈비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맛있어요. 너무 갈은 것 같지 않고 그러니까 다지서 이렇게 좀 씹히는 맛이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육즙이라 그러나요? 그 즙 같은 거? 그런 것도 더 촉촉한 것 같아요.
Because the meat is a little bit shredded, there's more taste in it, and uh, they, they are using some special spices, so this is uh, very special.
Yeah. Yeah. Yeah.
떡갈비는 한국의 맛을 전해주는 귀한 선물입니다.
최소한 갈비를 사용해야만 갈비 명칭을 사용하는 거. 음식명과 재료가 일치해야 한다는 거. 그렇게 그게 신뢰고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랫동안 변함없이 지켜온 맛, 전통을 지키고자 하는 박규환 씨의 강한 신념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